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이 6년 만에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하자 북한 내부가 크게 동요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 북한은 담배꽁초와 쓰레기, 오물을 넣은 풍선 260여 개를 남쪽으로 살포한 뒤 지난 2일에도 오물풍선을 남쪽으로 날려보냈습니다. 다음 날 우리나라의 경고를 받은 북한은 오물풍선 살포를 잠정 중단하겠다고 전했는데요. 탈북민들이 USB에 한국 노래와 드라마, 영화를 담은 대북전단을 띄우자 오물풍선 살포를 재개한 것입니다. 그러자 우리나라는 더 이상 참지 않겠다고 통보했습니다. 바로 북한이 감내하기 힘든 조치에 착수할 것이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지난 9일 오후 경기 파주시 탄현면 주변에서 FM 라디오 주파수를 103.1에 맞추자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라는 방송 진행자의 멘트가 흘러나왔습니다. 이어 진행자는 진실과 희망의 소리를 전하는 자유의 방송을 지금부터 시작한다라며 9.19 군사합의 전부 효력정지안을 재가했다는 대한민국의 결정 내용을 통보했습니다. 이 방송은 언뜻 들었을 땐 평범한 라디오 방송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갔습니다. 삼성전자의 손전화기가 전세계 38개 국가에서 출하량 1위를 차지했다. 지난 3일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1분기 삼성전자는 조사 대상인 74개 국가 가운데 38개국 지능에서 1위를 차지했는데 이는 지난해 4분기 대비 10개국 증가한 수치라고 전하면서 대한민국의 발전상을 홍보하는 내용도 나왔습니다. 또 북한 내부를 잘 알고 있는 듯한 내용이 이어졌는데요. 외부 영상물 시청 및 유포에 관한 단속과 검열이 돌연 강화돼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는 북한 주민들이 늘고 있다며 대한민국의 북한 전문 매체의 보도 내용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보도광장 뉴스 코너가 끝나는 멘트로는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자유의 소리 방송입니다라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애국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애국가가 끝난 뒤에는 북한의 날씨가 전해졌는데요. 개성과 함경북도 등 각 지역별 다음 주 날씨가 아침 최저기온과 낮 최고기온까지 북한 방송보다 더 자세히 전해졌습니다. 날씨에 이어 우리나라 진행자는 북한 장마당 물가 동향을 소개했는데요. 북한에서 활발하게 거래되는 종목을 중심으로 미국 돈, 중국 돈, 쌀, 옥수수, 휘발유, 디젤유 거래 가격까지 손바닥을 들여다보듯 자세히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일부 보도광장이 끝나고 2부 순서에는 서울말과 평양말의 차이를 해설하는 방송이 되는데 대한민국 가수의 노래도 방송 사이사이 틀어주었습니다. BTS의 봄날, 다이너마이트, 버터와 볼빨간 사춘기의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우리 군은 과거에도 대북 확성기 방송 때 북한군의 감성을 자극할 만한 옛 노래와 더불어 2030 군인 취향의 최신 인기가요를 틀어주어 충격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는데요. 긴급 입수된 영상을 보면 한국 노래를 들은 북한 주민들은 모든 동작을 멈추고 빠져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대북 확성기 방송은 6년 2개월 만에 재개됐습니다. 북한이 계속해서 오물풍선을 보내자 우리나라는 더 이상 참지 않겠다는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4차 오물풍선 살포 소식이 나온 바로 당일 오후 최전방 지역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했습니다.
북한은 이전부터 확성기 방송을 이용한 우리의 심리전에 매우 민감한 반응을 보여왔는데요. 과거 대북 확성기는 최전방 지역에 고정식으로 24곳, 이동식 장비도 16대가 설치돼 있었습니다. FM 전파만 보내면 라디오가 있어야만 청취가 가능하기에 확성기로도 대북 방송을 진행하는 건데요. 이 확성기에는 고출력 스피커가 있어 20-30km 떨어진 북측의 개성시에서도 라디오 없이 방송 내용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멀리까지 정확하게 들린다고 합니다. 그러니 북한 입장에서는 확성기 방송에 대해 크게 동요하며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북한 주민들은 물론 북한군 내부에서도 확성기 방송 내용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입니다. 지난 2017년 중부전선 군사분계선을 넘어온 북한군 귀순자도 대북 확성기 방송이 귀순을 결심하는데 결정적으로 영향을 줬다고 진술한 바 있는데요. 그런데 확성기 방송의 효과는 과거보다 점점 더 큰 효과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군에 입대하는 북한군들은 어릴 때부터 한국 영화나 드라마를 몰래 시청해온 세대이기 때문에 그만큼 한국의 문화와 실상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1990년대 고난의 행군을 유소년기에 겪으며 북한의 배급제가 아닌 장마당 활동을 통해 극한의 생존을 경험하며 자랐습니다. 따라서 이 세대는 장마당에서 외국 문물을 접했고 자본주의 체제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북한의 세뇌도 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과거에도 북한은 확성기 방송에 매우 민감한 반응을 보여왔는데요. 6년이나 시간이 흐르는 동안 코로나를 겪으며 더욱 폐쇄적으로 변한 북한 내에는 이번 대북 방송으로 큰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이 아무리 대남 확성기로 맞붙으려 해도 북한의 대남 확성기는 출력이 약해 들리지도 않는 데다가 전기 사정이 열악해 1시간도 채 방송하지 못합니다. 우리 군인들이 동요될 것이라는 기대보다는 북한군이나 주민들이 한국 방송을 제대로 듣지 못하게 하기 위해 방해하는 수준일 뿐이라죠. 이와 같은 상황 때문에 현재 북한은 한국이 자기들을 흡수할지도 모른다는 공포심 때문에 통일, 남한 지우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북한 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구호 중에는 통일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최근 통일에 관한 문구를 지우는 정황이 발견됐습니다. 우선 북한 위성사진을 보면 조국 통일 3대 헌장 기념탑이 사라졌습니다. 날씨 코너에서도 남북을 하나의 나라로 표시하던 북한은 이제 북한만 나눠서 보도하는가 하면 기차역에서도 통일역을 지우고 역으로만 표시합니다. 행사장 뒷면의 배경으로 사용하던 한반도 지도마저 반으로 나눠 북한만 표시하고 있죠. 북한 국가에 있던 삼천리라는 표현이 이 세상으로 바뀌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통일, 화해, 동족이라는 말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는 방송까지 하고 있는데요. 그런 과정에서 절대적으로 신성시되던 김일성, 김정일의 훈시까지도 모두 삭제되고 있어 북한 주민들은 정말 갈 데까지 갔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북한에서 절대적으로 신성시 되어온 김일성과 김정일의 훈시를 새긴 비석이나 구호까지 사라질 정도로 남한 지우개를 하는 이유는 북한이 붕괴 직전까지 왔다는 사실을 대변하고 있는데요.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미국의 항공모함이 아니라 북한이 진실을 제대로 알고 남한을 동경하는 것입니다. 북한 주민들은 이미 남한 제품이나 브랜드와 같은 대한민국에서 입수한 제품이 아무리 낡은 것이라 해도 보물처럼 여기며 몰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국가보위성의 장성급 3명이 탈북한 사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중국을 통해 탈북했으며 그중 한 명은 국가보위성의 국장급 고위인사로 중장에 해당하는 인물로 파악되었습니다. 정확한 탈북 배경은 알 수 없지만 이들은 북한이 겉으로 드러내는 군사력과는 달리 그 실체는 성능을 가늠하기 어려운 재래식 무기의 존재와 움직일 여력이 없는 호락한 방산 현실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최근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와 관련해 북한군 내부에서는 남조선과 똑같이 대응하면 우리만 녹아난다는 아우성이 터져나온다고 밝혔습니다. 북한군이 도발을 할 때마다 석유나 식량 등 전투물자 소모가 크기 때문에 북한군 내부에서는 남조선을 도발하다가 우리가 먼저 죽는다며 불만이 터져나온다는 것이죠. 아직은 북한군 내부에서 김정은의 지시에 반대하진 못하지만 인민들이 굶어 죽어 나가는 이 시점에서 누가 언제 어떻게 폭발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고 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북한 젊은이들이 한국과 자유에 대한 동경이 커지는 가운데 대북 방송이 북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